지금 이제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그 성도들, 그 성도들의 삶의 자리가 지금 어떤 형편인가, 일 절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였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볼까요? 평생 자리 잡고 평생 안정적으로 살던 삶의 자리가 어떤 내가 어떤 꿈을 가지고 미래의 어떤 그 계획을 가지고 내가 선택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다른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삶의 자리를 뒤로하고 떠나야 했다면, 그러니까 그 자리에 가서 새로 정착하고 새로 삶의 어떤 환경을 만들어가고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그들이 흩어진 삶의 자리는요, 참 불안하기 짝이 없죠. 그리고 걱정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고요. 또 하나, 고대 사회, 특별히 이천 년 전 이 사회에서는 국가 조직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요. 치안이라든지 사회 질서가 보장되지 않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힘 있는 사람이 해코지를 해도 어디 하소연도 못합니다. 이제 그런 상태 속에서 이 사람들이 흩어진 나그네로 지금 살고 있거든요. 왜 흩어졌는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보땀시 흩어졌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뭐 시험 들었자, 시험이 들었다, 뭐 유혹을 받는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지금 시험 들었다라고 하는 그 시험 들었다고 하는 그 단어의 기준이 사실은 나한테 있어요. 내 감정이 상하, 상하거나 나를 속상하게 했다거나, 그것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도 참 많어. 그냥 어떤 사람은 꼭 시험 들라고 교회 오는 것 같아. 참 묘한 것은 시험 든 사람은 시험 든 사람끼리 또 똘똘 뭉쳐요. 뭉쳐서 서로 이야기하는 것도, 권사님 시험 들었어? 어, 나 시험 들었어. 몇 점짜리? 십 점짜리. 그래요? 나는 십일 점짜리 들었어. 그, 그 당시 성도들은요, 그런 기준에서의 시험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예배하는 것 때문에, 찬양하는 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 때문에, 성경 읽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걱정이 많고 얼마나 염려가 많고 얼마나 불안할까.
그런 성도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편지를 띄우는 겁니다. 편지를 띄우면서 딱 하는 말이, 그래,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너희들은 흩어진 나그네다. 나그네라고 하는 그 말은 뭐냐면 이 퇴출당했다 그 말이에요. 누구도 환영받지 못하는 떠돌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천대받고 어디를 가든지 완전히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무리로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현실적으로는 그런 나그네로 살고 있는 것이 맞다. 그런데 하나 기억하자. 너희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야. 여기서 우리가 영적 어떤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다. 아멘입니까? 적어도 이 영적 자존심 하나만은 지키고 살자 그 말이에요. 세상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더라도 이렇게 살 수도 있고 저렇게 살 수도 있고, 그런 삶의 여정을 우리가 산다 할지라도 적어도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가 만약에 놓치고 산다면 사람은 비굴하게 살아요. 힘 있는 사람 앞에서는 고개 푹 숙이고요, 돈 앞에서는 쩔쩔쩔쩔 매고요. 근데 성도로서 우리가 그런 영적 어떤 긍지와 자부심을 붙잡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승리입니다. 그게 아멘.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 전서 후서는요, 그냥 보통 사람들에게 지금 쓰여진 편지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너희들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 의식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면서, 두 번째, 바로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부활을 통해서 뭘 주셨는가? 살아있는 소망을 주셨다. 여기 이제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부분을 영어 번역으로 보시면 소망 속으로 들어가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를 살아있는 소망, 그리고 앞으로 살 소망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 근거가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나그네로서요, 가장 지금 힘든 것은 바로 목숨이에요. 이번에 투르키예 지역을 쭉 보면서 타우루스 산맥을 넘었습니다. 그 타우루스라고 하는 이 산맥이 저는 그렇게 크고 그렇게 험한 곳인 줄을 몰랐습니다.
차를 타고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가는데 그 차를 타고 갈 때에도 한참 걸렸습니다. 거기 이제 바울이 도보로 걸어서 그곳에 선교를 위해서 갔던 그 여정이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죽음 앞에서 가장 초라해요. 죽음 앞에서 가장 두려워해요. 죽음 앞에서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 죽음이거든요. 근데 그런 속에서 흩어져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매일매일마다 내 앞에 닥치는 현실적인 그들의 실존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산소망을 하나님이 주셨다. 살아있는 소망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해 주셨다. 무엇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고 살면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우리, 우리가 기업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기업 또는 유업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잖아요. 근데 그 유업이 어떤 유업인가? 썩지 않는다. 더럽혀지지도 않는다. 또 하나, 쇠하거나 시들지도 않는 그 유업, 그 유업 속으로 우리로 하여금 들어가게 하셨다. 그럼 그 유업이 구체적으로 뭔가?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이고, 두 번째는 뭔가? 천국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순간 우리는요, 땅에서 하늘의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믿음이 없을 때는 땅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을 때에는 그저 이 세상에서 어떻게, 그게 오로지 모든 생각과 모든 관심과 모든 초점이 땅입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딱 하는 순간, 아, 인생이 땅의 것으로 다 끝나는 게 아니구나. 하늘의 것이 있구나. 일시적이고 잠깐이라고 하는 이 땅에서의 생명이 전부 다가 아니구나. 영원한 세상이 있는 것이구나. 사람은 삼생을 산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첫째로 우리는 엄마의 뱃속에서 살았어요. 여러분, 엄마의 뱃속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나세요? 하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보세요, 인간은요, 가장 모든 것이 만족하고 백 퍼센트 아, 그, 어, 안전하고 가장 그 완벽한 삶의 자리가 엄마 뱃속입니다.
근데 거기 살다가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는데 때가 되니까 꿈틀거리고 나와요. 안 나오면 엄마도 본인도 죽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나오려고 하고요. 또 하나, 하나님이 내보냅니다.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너 나가. 그래서 이제 태기를 느낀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엄마도 이 생명을 밖으로 배출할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엄마도 힘을 쓰고 아기도 힘을 쓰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세상에 태어나잖아요. 태어나서 이 땅에서 우리가 두 번째 삶을 살아요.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이생이라고 그래요. 두 번째 생명을 사는데 이 생명을 사는 동안에 또 하나 한국에서 군산에서 정착해서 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 쭉 겪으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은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가는 거예요. 나도 가려고 하고 또 하나 하나님이 또 이 세상에서 떠나보내세요. 너 여기 떠나야 돼. 떠나야 돼. 왜? 떠나야 축복이니까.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 계속 있고 싶은데 하나님이 아니야, 너 여기 떠나야 너 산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두 번째 이 땅에서의 생명을 어느 정도 살고 나면 하나님께서 너 이제 가. 여기보다 더 좋은 세상이 있어. 여기보다 더 좋은 데가 준비한 처소가 있다. 아멘도 아니요. 너희를 위한 더 좋은 세계가 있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 보내는 거예요. 그게 질병으로 올 수도 있고 교통사고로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 과정은 참 힘들어요. 아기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쉽게 태어난 애기 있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세상에서 그 다음 세상으로 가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서 딱 가서 보니까 그 나라는 영원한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흩어진 나그네로 살 수도 있고, 이 세상에서 때로는 가난으로 평생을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면서 살 수도 있고, 또 하나 자식을 얻어서 참 행복했는데 그 자식 때문에 속상하고, 그 자식 때문에 기도 제목을 죽을 때까지, 눈을 감을 때까지 자식 걱정하면서 살 수도 있고 그래요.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우리가 끌어안고 사는데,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면 어디로 들어가는가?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 유업의 그 땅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메시지를 받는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 얼마나 격려가 되고 얼마나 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로 그들에게 주어졌을까? 오늘 새벽에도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을 거예요. 받을 거예요. 이미 받고 있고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현실은 지금 나그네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니야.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보호하고 있어. 여러분, 요즘에 쉴드 친다 그런 단어 많이들 하더라고요. 쉴드를 친다. 이제 뭐 국회에서 이제 여러 가지 위원회가 이렇게 쭉 열리면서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당신 누구 쉴드 치려고 왔냐고. 그 쉴드라고 하는 말이 보호한다 그 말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을 쉴드 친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쉴드 쳐 주셨다 그 말이에요. 보호한다는 이야기는. 이것을 그래서 뭐라고 하는가? 성도의 견인이라고 그래요. 신학적으로 성도의 견인. 하나님이 우리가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 이를 때까지, 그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쉴드 쳐 주셔서 무엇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이 너희들을 보호하셨고 앞으로 보호하신다. 언제까지? 유업을 이을 때까지. 언제까지? 부활로, 부활로 산소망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이 너희들을 쉴드 쳐 주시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보호하셨고 보호하시고 있다. 그러니 너희들만 고통받고 힘들게 살고 있는 삶이 전부 다가 아니다. 위로를 받고 희망을 가져라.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한 가지 시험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에요. 지금 이 편지를 쓸 때 베드로 사도는 네로 황제의 박해가 막 시작되는 그 타임이에요. 에이디 육십오 년에 막 박해가 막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건 아니고요. 박해가 막 여기저기에서 번물처럼 터지기 직전이었고, 그 상황을 베드로 사도는 아, 앞으로 무슨 일이 어떻게 닥치겠구나, 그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 속에서 지금 이 성도들이 한 가지 시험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시험, 참 묘해요. 문제도요, 한 가지만 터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쌍으로 터지는 것처럼 참 그래요. 이 환난도 그러고 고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두 가지 시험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여기에 너희들이 근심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가 됐는데, 그 근심 앞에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잠깐, 잠깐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잠깐. 근심이 없다 그 말이 아닙니다. 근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한두 가지 걱정, 근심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근심은 잠깐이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큰 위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걱정과 근심이 영원하지 않다. 잠깐이다. 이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아니 잠깐 지금 근심하고 있고 지금도 근심 속에 있을 수밖에 없으나, 그러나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오히려 기쁘긴 기쁜데 어떻게 기뻐요? 크게 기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근심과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를 대조하면서 그 앞에 잠깐이라고 하는 부사와 크게라고 하는 부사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강조합니다. 걱정 있지, 문제 있지, 근심 있지, 그래? 그건 잠깐일 거야. 그런데 그 너머의 믿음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적 은혜와 축복은 크다. 그, 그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예요. 오늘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자, 여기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 자 보실까요? 흩어진 나그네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의 믿음이 질문합니다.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 가운데 서 있습니까? 믿음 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희들의 믿음이 이제는 진짜구나, 그 이야기예요. 이미 믿음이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은 흩어지기, 흩어지는 과정에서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미 흩어진 나그네 공동체 속에 그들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그들은 지금 믿음이, 아, 이제 너희들의 믿음이 확실하구나, 확실해졌구나, 너희들의 믿음이 이제는 진짜구나, 그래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환난과 고통 속에서 여러분 믿음이 다 확인받으셔서 믿음이 진짜 믿음, 무늬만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모양만 갖춘 사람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그래서 이미 너희들의 믿음이 이제 확실해졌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믿음, 그 확실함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어떻게 해요? 그 믿음 자체가 너무 귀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 믿음을 지금 뭘로 같이 비교를 하고 있느냐면 금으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금도 그냥 땅덩어리에서 캐면 금덩어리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거기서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금을 채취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믿음과 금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고난의 과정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려고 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가만둡니까? 이 새벽제단 하나도 지키려고 하면 꼭 시험 들게 하고요. 마귀와 사탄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마귀와 사탄이 우리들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쓰려고 하는